저희 영화감독 셋이 오늘 굿 다운로더 캠페인을 위해 모였습니다.
굿 다운로더 캠페인이 5주년을 맞이하여 다음과 함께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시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가지고 저희가 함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여러분을 웃음 짓게 만드는 건 뭔가요? 물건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보고 있으면 즐겁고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여러분을 기쁘게 만들어주는 장소가 있나요? 본인만의 아지트나 본인만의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들을 갖고 계실 텐데요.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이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공간의 사진이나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당신이 사랑하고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 누굴까요? 여러분에게 소중하고 행복을 함께 나누고 있는 사람들의 영상 혹은 이미지를 저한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담긴 이미지와 영상
많이 응모해주세요. 굿스토리 영상은
다음 앱을 통해 독점 공개됩니다.
굿 다운로더 파이팅! 다음 파이팅!